자, 유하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어, 팔월 일 주차 업데이트 사전 안내가 이제 떠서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자, 영가의 길 휘장 시즌 십이 돌아옵니다. 어, 근데 이제 태고 휘장 확정이라는 또 말과 함께 몇 달 전부터 계속 얘기가 있었죠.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녹화를 두 번째 하는 거예요. 밑에 부분 설명을 못 들어가지고. 근데 약간 좀 읽다가 울컥할 수도 있습니다. 예, 사, 울컥할 수도 있어서 어, 그 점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가의 길 시즌 십 팔월 일 주차 업데이트 이후 영가의 길 시즌 구가 종료되고 시즌 십이 새롭게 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전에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유저를 위한 해자 패치를 하면 또 그에 맞는 또 악랄한 업데이트가 있을 수도 있다 어, 라고 또 우스갯소리로 얘기했는데 그 일이 좀 현실이 될 것 같습니다. 가방에 보유하고 계신 영가의 길 시즌 구 관련 아이템인 추가 입장권과 시즌 구의 투수의 둥지지도 조각 등이 사라지니까 그 전에 일단 쓰셔야 됩니다. 다음 주 화요일 전까지는. 자, 그리고 이제 제십구 균열이 새롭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다음 시즌부터 십구 균열이 새롭게 추가되니까 혹시나 이제 어, 공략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따로 공략법을 또 올려서 이제 구독자분들 균열 어, 이제 어렵지 않게 깨도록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휘장 시즌 십 여기서부터가 본 내용입니다. 영가의 휘, 휘장 시즌제는 시즌 십을 끝으로 종료된다. 지금까지 삼십 개월, 이제 아 이십칠 개월이죠. 거의 이 년하고도 삼 개월 기간 동안 삼 개월에 한 번씩 시즌이 초기화가 됐습니다. 어, 시즌이 초기화가 됐었고 이번 시즌 이제 십에 획득한 새로운 휘장은 앞으로 유지하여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오히려 이제 삼 개월 동안 스트레스 받던 그 시즌제를 이제 없애, 과감하게 없앤다는 거였죠. 그쵸? 어, 시즌 십 휘장은 신화심연 태고 혼돈 등급으로 구성되며 시즌 구와 동일한 방식으로 제작과 잠재력 돌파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영가의 휘장 시즌 구 이제 휘장을 시즌 십에 전수를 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기존과 같이 휘, 심연 이상, 어, 다음 시즌 심연 이상부터 혼돈은. 자, 그리고 이 새롭게 추가되는 게 이제 내용이 있는데 설산의 기운이라고 새롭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천장 시스템입니다. 천장 시스템. 설산의 기운은 영가의 휘장 시즌 십부터 투스의 둥지를 돌 때마다, 아, 완료를 할 때마다 강해진, 강해진다고 해요. 근데 이제 그 안에 확률적으로 설산의 기운이 뜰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눈 내리면 태고휘장 확정적으로 얻었었잖아요. 운 좋아서 눈이 내리면 그 내용이에요. 예. 설산의 기운이 가득 차 설산이 등장 시 태고 등급 휘장을 확정적으로 획득할 수 있고, 근데 설산 등장 시 설산의 기운은 초기화되며 설산은 기운이 가득 차지 않은 상태에서 등장한다. 그리고 이제 설산이 등장하지 않은 상태에서 태고 등급 휘장을 획득하여도 설산의 기운은 초기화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냥 연결해서 먹는 경우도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새롭게 추가되는 방식 중에 이제 휘장 장식이라고 각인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악, 이제 악랄하다고 하는 또 업데이트가 되겠죠. 태고 등급 이상 휘장의 강화가 가능한 휘장 장식이 새롭게 추가가 되고, 휘장의 잠재력 돌파 수치가 각 십 단계, 이십 단계, 삼십 단계 달성 시 휘장 장식이 한 부위씩 추가가 됩니다. 근데 휘장 장식은 잠재력 돌파 단계 달성 시 자동으로 추가되어 적용되며 별도의 작업이 필요하지 않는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십 단계 꾸준히 휘장을 했을 때 이십 단계 이상은 웬만하면 하다 보면 찍어요. 한 달, 두 달 정도 되면 이제 세 달, 삼 개월 차 접어들면 이십 강 이상, 이십 강 이상 있으신 분이 꽤 많아요. 근데 이제 시즌제가 없어지니까 진짜 우리가 매일매일 이벤트에서 받는 영길 입장권, 그리고 한, 하루에 한 판씩 도는 영길, 그리고 어느 정도 과금하시는 분들의 그 영길 입장권, 아니면 또 패키지가 계속 나오게 하면서 위에 고과금러는 삼십 단계를 그만큼 빨리 찍긴 하겠지만 결국은 삼십 단계를 시간이 지나다 보면 찍긴 할 거예요. 어, 찍긴 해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삼십 단계까지 오고 십 단계, 이십 단계, 삼십 단계를 가고 나서 각인이 하나씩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어, 엄청 장기 컨텐츠야 이거 진짜. 휘장 장식은 가문 단위로 능력치가 적용되며 휘장 전수 시 휘장 장식의 능력치도 그대로 전수되고, 각 휘장 장식은 혼돈 장비 장신구의 마력 각인처럼 최대 백까지 강화를 할 수가 있다. 이 수치가 높아질수록 휘장 장식의 강화 성공 확률은 낮아진다. 그냥 우리가 그냥 흔히 아는 장비 강화, 어, 요거, 요거, 요거랑 악세 강화 요런 것처럼 그냥 각인이 여기 휘장에 하나 추가가 된다. 그리고 혼돈을 이제 완성을 하면 혼돈, 근데 이거 혼돈부터인가? 아, 그냥 상관없이 이거, 이거는 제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조건 혼돈을 만들고 나서 각인이 추가되는 건지 아니면 태고나 심연이 강화가 되면 그냥 거기서 각인이 추가되는 건지 그거는 좀 모르겠네요. 이게 아, 여기 있네요. 어, 이게, 이게 있네. 어, 태고 등급 이상이면 된대요. 그러면 이제 각인이 생긴다고 합니다. 예. 태고 휘장 장식이 새롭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각인을 하는 거는 재료는 새롭게 추가된 아이템 투스의 숨결을 소모하여 강화할 수 있다. 투스의 숨결은 투스의 둥지에서 확정적으로 획득할 수 있으며 영가의 길에서 일정한 확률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길 돌 때나 투스 돌 때나 무조건 확률적으로 숨결을 모아서 어, 그 숨결이 재료가 되고 이제 각인을 해야 됩니다. 결국은 세 개, 최대 백인 세 개의 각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 결, 완전 장기 컨텐츠고, 윗사람들 입장에서는 영길 입장권을 이제 과금을 오히려 줄이기는커녕 제가 이번 시즌 뽑으려고 태고의장에 사백만 원 이상을 썼던 그 경험을 그대로 해야 될 수도 있고 오히려 더 쓸 수, 더 써야 될 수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쓰면 쓰는 대로 어차피 투스는 무조건 더 돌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한정되어 있는 패키지를 사면은 무조건 투력이 오른다는 거죠. 근데 개인적으로 이 각인 일을 하는 게 재미가 있나요? 나는 이제 이 게임을 너무 오래 해서 그런지 이 각인 지옥에서 좀 벗어나고 싶어요. 아, 시즌제가, 근데 시즌제는 그게 있어. 돈을 써서 올, 뽑아놨어. 근데 삼 개월 뒤면 초기화야. 그게 좀 현타가 많이 심해요. 그래서 그 시즌제가 없어지길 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이, 그게 없어지는 대신 이렇게 장기 콘텐츠 각인이 나오면은 뭐 그냥 그거나 이거나 비슷해요. 예. 그냥 아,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잖아. 재미없는 걸 재밌다고 우기지 않겠다. 검사에서 나온 말 중에. 그쵸? 각인 올리는 게 이제 재밌나요? 냉정하게. 맞아요. 과금 얼마나 하냐에 따라서 각인 차이가 납니다. 솔직히 지금 이 혼돈학세 같은 경우는 이제 만들고 나서 자기가 정수를 얼마나 존버했냐에 따라서 각인 차이가 나요. 근데 그런 거는 솔직히 여기서 근데 더 올리려면 정수 패키지도 있어, 님들. 어, 있긴 해요. 요런 거요. 근데 요런 걸 누가 사요? 진짜 살 게 없는 핵과금들이나 사겠지. 각인 더 올리려고. 아휴, 근데 이거는 확정적으로 무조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안 사면 떨어지고 또 사면은 올라가겠죠. 근데 제 위에 사람들은 무조건 사겠죠. 어. 근데 재미가 없습니다. 각인 올리는 거는 진짜. 그래서 아니면 투력을 올려서 새로운 컨텐츠가 나와서 그걸 계속 하는 입장이면은 모르겠는데, 지금 검은태양 리뉴얼 아직 안 됐지. 태전은 이번에 뭐, 뭐 보상이 바뀌긴 했지만 여전히 뭐 똑같지. 앞으로 새로 나온다고 한 검태 리뉴얼이나 뭐 태, 새로운 태양의 전장 뭐 이런 거는 아직 나오기도 전이지. 그냥 똑같은 컨텐츠에서 투력만 올리는 업데이트만 계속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각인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다음 주부터 나오면은 한번 천 얼마나 돌아야 태고의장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거 과정은 일단 다 보여드릴 거고, 영길 시즌 영상은 이제 없네요. 예, 그러니까 태고의장을 못 보아서 소리를 지르는 일은 이제 종료가 될 것 같습니다. 이십칠 개월 동안 제 연기 영상 봐주시느라 다시 한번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예. 태고의장 못 뽑아서 소리 지르는 일은 이제 없겠습니다. 아니면은 천장을 찍으면은 또 우울해 있겠죠. 예. 아쉽다고요? 예. 네. 근데 그게 솔직히 재밌는, 그게 더 재밌지. 이거는 재밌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재미없는 각인 또 해야 되는 거야, 결국은. 뽑는 약간 동기부여도 안 될 것 같고 좀 그래요. 예. 삼 개월마다 꼼데꼼데, 저는 삼 개월마다 지옥이긴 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기타 예정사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일 주차 업데이트 점검 이후 샤카투 상점 고대금주와 물품 중 장신구 판매가 종료될 예정이다. 네, 혹시나 이게 없어지잖아요. 난 없어지면 새롭게 추가가 될까봐 솔직히 존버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번 저번에 나온 삼 단계 있잖아, 샤카투가. 어, 생각보다 너무 빨리 까지는 거야. 나 원래 사천만 개, 오천만 개가, 오천만 개가, 오천만 개 주화가 님들 그냥 순삭돼요. 봐봐요. 이백만 개. 이것도 이백만 개도 너무 순식간에 사라져가지고 눈 깜빡할 사이에 다 써버렸어. 이거 봐. 그래가지고 없어요, 주화가. 오이씨, 또 백만 개 넘게 썼네. 그래서 통수가 당할 일은 없길 바랍니다. 예, 정수로. 근데 대신 어 저번 패치에서 파트라지오나 장신구 수급처로 이제 마력의 정수를 좀 어, 확대한다고 했어요. 수급처가. 어, 다른 수급처를 마련하는 것으로 근데 변경을 했대요. 예, 근데 파트라지오는 이제 그냥 안 한대. 근데 모험가님께 변경되는 안내 내용으로 혼란드려 죄송하다. 샤카투 상점에서 장신구 판매가 종료됨으로써 도감 등록을 위한 장신구 수급의 방안으로 해당 내용을 안내해드렸다. 하지만 이는 파트라지오 상점 내 다른 물품의 출원 확률에 영향을 줄 수 있게 되어 진행하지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예. 빠른 시일 내에 도감 등록에 필요한 장신구를 획득할 수 있는 수급처를 추가하겠다라고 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볼 게 있습니다. 팔월 일 주차 업데이트 점검을 통해 펄 상점 내 장신구 상점이 개편되어 새롭게 열릴 예정. 근데 이제 팔월 일 주차 업데이트 점검을 통해 검은돌 신전, 봉온보답 물품 중, 물품 중 흑결정 방어구 무기를 정수로 바꾼대요. 예. 지금 혼돈학세를 한참 만들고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나중에 다섯 개가 완성이 됐을 때 마력의 정수가 대부분 없어요. 그래서 각인을 거의 못 올려요. 저도 지금 멈췄죠. 수급처가 아예 없어가지고. 근데 이제 여기서 흑결정 대신 정수가 나옴으로써 어, 훨씬 더 장비 강화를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좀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마력의 정수가 지금 수급처가 늘려 이제 늘어나는 거니까 이건 좋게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요것도 주화를 전 다음 주까지 존버, 아 어제 다 까버렸네? 투카드 때?
없네요. 괜찮아요. 왜냐? 어, 괜찮아요. 어차피 나한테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저는 네 시간 삼십 분이 있기 때문에 요걸 녹이면 됩니다. 예. 어 때문에 존버. 아니 근데 이게 존버를 에다나 좋아 존버한 사람이 더 이득을 보기에는 좀 애매한 게 상대적인 입장이라 마력의 정수가 필요 없는 사람도 있긴 하겠죠. 근데 대부분 필요하긴 하지만, 아 이걸 이건 실드 쳐줄 게 안 되나? 결국은 존버한 사람이 그걸 검도 신전에서 다 녹였을 때 이득이 된 거지. 뭐. 근데 이제 투카르에서는 해당은 안 된대요. 어, 투카르 신전에서는 이건 해당이 안 된대. 정수는 없대요. 그래서 아마 기존 검도를 좀 위주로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당분간 전 정수가 계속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기존, 기, 기존 검도 위주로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까지 에다나 조화를 최대한 모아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황금궤짝이 리뉴얼 된다고 합니다. 예, 황금궤짝이 업데이트 당일 점검 이전에 개봉한 황금궤짝 내용물은 업데이트 점검 이후 초기화된다. 그래서 리뉴얼이 한번 되면 어떤 식으로 리뉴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솔직히 보상이 안 쳐다본 지 오래됐죠? 어, 첫, 안 쳐다본 지 오래됐잖아 지금. 그치? 이게 지금 칠백구십 퍼센트인데 좀 더 보태서 그냥 행상 이렇게 한번 누른다는 마인드. 이렇게 한번 누른다는 마인드. 어우, 좋아요. 많이 뜨죠? 이렇게 한번 누른다는 마인드? 돌복, 토벌, 육 세대 반려동물, 모험의 증표, 토벌. 그쵸? 이러면 좀 괜찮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어, 궤짝도 리뉴얼 되니까 요거 한번 참조하시고, 팔월 일 주차 업데이트 점검을 통해 테리미안 물충축제 이벤트 창에서 물충축제 달성 점수에 따라 보상을 지급하는 의뢰가 추가된다. 오, 이거 지금 반응 좋거든요. 물충축제. 어, 괜찮거든. 그래서 보상 점수에 따라 보상이 이제 나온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거는 이벤트를 하는 이유가 뭐지? 제노베바가요. 저는 지금 남은 게 오천사백 개인데 한 시간 동안 졸라게 클릭하면 이천 개 정도 씁니다. 예, 진짜 안 쉬고 계속 클릭하면 이천 개 정도? 천오백 개에서 이천 개 사이? 근데 원래 해야 되는, 상시로 해야 되는 이게 업데이트예요. 기, 당연하게 해야 되는 이벤트인데 이거를 뭐 미리 예고도 했었고 한다고. 근데 이걸 이벤트로 <laughs> 진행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어, 그냥 상시로 원래 업데이트 해야 될 거 아닌가? 왜 이벤트로 하는지 모르겠어. 자, 그래서 팔월 일 주차 업데이트 사전 안내를 요 정도까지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휘장 태고휘장을 이제 뭐 바로 뽑으면 좋겠지만 바로 안 나오면 또 안 나온 대로 또 재밌게 영상으로 또 이제 안내를 해드릴 거고, 어차피 휘-, 천장 시스템 나온 거, 음, 독정님 어서오세요. 그래도 잘 한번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